매주 화요일은 교육진단 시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제 1학기를 서서히 마무리하는 시점인데요. 기말 시험이 끝나면 사실상 1학기는 끝이 나는 셈입니다. 오늘은 1학기 기말 시험을 어떻게 하면 잘 준비할 수 있을까에 대해 얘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. 오늘도 윤일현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 전화로 모셨습니다. 윤 선생님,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일부 학생들은 중간고사를 망쳤기 때문에 기말시험 공부를 할 맛이 안 난다고도 얘기를 하는데요. 자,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겠죠. 자, 그래야 하는 이유부터 좀 설명을 해 주시죠.
예, 학교 내신 관리를 위해서 이 중간 기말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이유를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. 먼저 방금 질문하신 나는 중간 시험을 망쳤기 때문에 기말은 뭐 잘 쳐도 크게 소용이 있겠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예를 들면 중간고사 때 10등을 했고 기말 시험에 10등을 했으면은 합치면 평균이 10등 아니냐. 이런데 실제로 성적은 그렇지 않습니다.
네.
중간에 10등하고 기말에 10등 하면은 합치면은 그게 7등이 될 수도 있고 8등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 차이가 많기 때문에. 그래서 산술적으로 중간 몇 등, 기말 몇 등이나 나누기 2가 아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. 그래서 중간 시험을 좀 못 쳤다고 생각할수록 기말 시험에 최선을 다하면은 예상 밖으로 종합하면은 성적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이 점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고요. 그리고 학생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수시는 거의 학생부 종합이나 교과 전형 모두 이 교과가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수시 대비를 위해서 가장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중간 기말이라는 이 교과 중심의 평가다. 이 부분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. 그리고 또 고3도 지금 나는 앞에를 못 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3학년 1학기까지 수시에 반영되니 이 기말 시험에 마지막으로 최선을 다해야 하고요.
네.
또 1, 2학년, 3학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학교 시험을 제대로 준비하는 그 과정이 바로 수능 고득점을 위한 기초 작업이라는 것. 결국은 학교 성적을 제대로 관리하는 학생이 수능 성적도 좋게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것을 우리 학생들이 꼭 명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또 지금 여름 방학이 오고 또 우리가 얼마간 휴식을 취하고 이럴 텐데요. 내신 관리를 잘하면은 가족 관계도 원활하고 또 쉽게 이야기해서 집에서도 관계가 좋아지고 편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본인도 마음이 편하다는 것입니다.
예.
그래서 이 학창생활 전반을 대체로 즐겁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이 내신 성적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기말 시험을 잘 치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예, 보통 학교 시험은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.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대체로 그 성실성과 그 관심과 성의에 비례한다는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일단 학교 수업 시간에 배운 교과서부터 여러 가지 부교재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제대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. 특히 이 교과서를 잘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교과서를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읽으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선생님에게 질문을 하고 또 교과서와 노트를 반복해서 이해 위주로 읽다 보면은 교과 담당 선생님이 평소 강조하고 많이 반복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걸 생각하고 차곡차곡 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교과서를 제대로 이해하고 정리하는 것이다.
네.
교과서를 제대로 이해하고 정리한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문제집이나 이런 쪽으로 넘어가는 게 바람직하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앞부분에서도 조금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대체로 무조건 처음부터 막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요즘은 또 시험의 상당 부분이 그냥 맹목적인 암기보다는 이해를 전제로 한 암기가 아니면은 점수와 연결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를테면 시험이 일주일 남았다면은 그냥 한꺼번에 다 암기한다 이런 방식보다는 한 번에 5시간에서 끝낼 걸 1시간 반 정도 하고 또 다른 과목하고 이해 위주로 읽으면서 넘어가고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체크해서 반드시 질문하고 그런 다음에 2, 3일 뒤에 다시 보고 다시 보고 계속 반복해서 읽는 가운데서 이해도도 높아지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내 것으로 정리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우리 수험생들이 꼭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해에 중점을 두고 반복하자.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대신 성적 관리는 조금 우직하게 공부하라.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. 요점과 급수를 따져 얕게 공부하는 것은 위험합니다. 특히 학교 시험은 어떻게 보면 이게 시험 문제가 될 수 있나 좀 객관적 타당성이 떨어지는 부분도 문제를 냅니다. 왜냐하면 범위가 얼마 되지 않는 데서 변별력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좀 구석진 곳에 엉뚱하다 싶은 이런 것도 문항으로 만들어 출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 중요하다, 이건 안 해도 된다 이런 것보다는 전범위를 다 제대로 할 필요성이 있다는 걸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시험이 되면은 여러 학원 같은 데서 뭐 전년도 기출문제나 이런 게 나오는데 참고는 할 수 있지만 왜냐하면 비슷한 범위 안에서는 또 중요한 부분은 거듭 중요하게 다루어지는데 그런데 지난해와 꼭 같은 문제는 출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요즘은 시험이 전부 공개가 되고 이렇기 때문에 지난해와 똑같이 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교과서적인 기본을 깊이 있게 이해하면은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나는 해결할 수 있다. 이 마음을 가지는 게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. 비슷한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비슷한 문제가 나오기를 기대하면 나오면 내가 맞추겠다. 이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. 그래서 기본 교과서적인 원리 이쪽을 다시 강조하고 싶습니다.
예. 시험을 칠 때마다 실수를 자주 한다고 걱정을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. 좀 실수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
예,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보통 책을 보거나 문제풀이를 하다 보면 한번 틀린 부분은 계속해서 틀립니다. 그래서 자기가 약하거나 혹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은 사실 두 번째 볼 때도 좀 마음에 썩 내키지 않고 우리가 흔히 뿌리 뽑는다 하는 이런 식으로 끝까지 보지 않고 두 번 볼 때 역시 어중간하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험에는 이걸 꼭 한번 실천해 보자고 제의를 하고 싶습니다. 국어든 수학이든 영어든 사회든 과학이든 먼저 차분히 읽어보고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체크해놓고 이만하면 됐다 할 정도로 내가 이해되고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까지 그 내용을 질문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기본을 소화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떤 문제도 나는 해결할 수 있다. 이 마음만 가지고 이번 기말 시험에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
네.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윤일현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이었습니다. 이었습니다. 이었습니다.